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정찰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에 평균 티어는 마스터 tier, 뭐 grandmaster tier 다 섞여있는 그 정도 티어입니다. 자, 초반에 곡궁을 가져왔고요. 지금 지옥불 맵이기 때문에 약간 곡궁 아이템 효율을 굉장히 잘 받아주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스태틱, 구인수 뭐 요런 것들이 나와준다면 바로 넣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에 약간 조합 가능한 템, 약간 조합에 어울리는 템이 나오는 게 좋은데 지금 연운 굉장히 나쁘지 않게 잘 떠졌고요. 일단 신드라는 안 쓸 것 같으니까 팔아주시면서 여러가지 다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 1코짜리들은 웬만하면 다 사주면서 이성작을 잘 봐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돈 나쁘지 않게 떴고요. 여기서도 이제 챔피언들은 다 사주실 건데 일단 페어로 보이는 게 워윅이랑 다이애나 그리고 레오나죠. 요런 것들 이성을 빨리 띄워주시면 아마도 2라운드 때 조금 연승을 가져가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템 나쁘지 않게 떴고 여기서 2성짜리 앞라인 두 마리가 생겼죠. 여기서는 이제 다이애나를 넣어줄 건데요. 다이애나의 스태틱을 넣어주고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왼쪽에 지옥불이 있는데 지옥불 칸 위에 상대가 있나 없나 확인해주고 없는 걸 확인하고 다이애나를 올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스태틱까지 넣어줬고요. 근데 레넥톤 이성이 진짜 초반에는 너무 사기적이라서 지금은 지는 모습이네요. 다이애나도 이성 붙여줬으니까 이제 조금 강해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서 이즈리얼도 사주시고 만약에 이긴다면 오른쪽 3마리를 팔아서 이자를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까 숲 드루이드 각을 안 본 거는 이미 앞라인 2마리가 이성이 붙었고 지금 숲 드루이드를 가게 되면 숲 드루이드는 거의 탱적인 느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딜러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앞라인 있으니까 숲 드루이드는 안 가는 선택을 해줬고요. 뭐 이번에도 레넥톤 이성에 모렐로까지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조금 힘들지 않나, 약간 아쉽게 졌죠. 자, 여기서 바루스가 이성이 붙어줬습니다. 요러면은 이제 정찰대 각을 좀 더 쉽게 볼 수가 있겠죠. 일단 바루스 이성 올려주시고요. 나머지 애들 팔아주면서 10원이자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음 라운드 뭐 5레벨 때 가장 들어가기 좋은 챔피언은 킨드레드가 되겠네요.
자, 상대 야스오가 아직 1성이고 그래가지고 쉽게 이겨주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템을 보세요. 지금 거인의 허리띠 하나 있죠. 여기서 어울리는 템, 어울리는 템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제 뭐 거인의 허리띠 하나 더 가져와서 쓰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즈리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즈리얼을 하나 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즈리얼 페어로 가져왔고, 만약에 운 좋게 이즈리얼이 하나 더 창고에서 상점에서 나온다면 그건 바로 이성이 되고 바로 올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스 파수꾼 넣어주시고요. 지금은 워익 대신에 킨드레드를 넣어서 이정찰 삼지옥불을 받아주는 게 훨씬 더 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이즈리얼 페어니까 만약에 이성이 된다면 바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초반 라운드에서 웬만하면 템을 가져오지만 템을 딱히 원하는 게 없을 때는 그냥 챔피언 이성 잘 될 것 같은 애들을 데려와서 이성을 빨리 만들어주는 편입니다.
전통한 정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자, 카르마는 뭐 달시너지 하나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음 레벨에 그래가지고 지금 하나 미리 가져왔고요. 지금 뭐 아트록스랑 나서스 산 이유는 딱히 크게 이유는 없고, 지금 나서스가 있기 때문에 그냥 빛시너지 살짝만 간 봐줍니다.
놈들도 날
나서스는 어차피 이성 붙었기 때문에 그냥 세나로 하나 다시 사줬고요. 이럴 거면 한번 모아볼 걸 그랬죠. 일단 배치해주시고, 요거 초보분들은 잘 못 잡으시더라고요. 그냥 한쪽에 몰아주세요. 웬만하면 오른쪽에 몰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에 몰아주셔서 한 명을 계속 먼저 죽이고, 여기서 한 명이 죽으면 나머지 애들이 피가 풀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잡아주시면 좋아요.
이건 네 거야.
자, 여기서 아트록스 팔아주었고요. 여기서 이제 레벨업 해주시고 카르마를 넣어줄 거예요. 만약에 이즈리얼이 뜬다면 이즈리얼 넣었겠지만 이즈리얼이 안 떴기 때문에 그냥 카르마 넣어주시면서 달시너지 받아줍니다. 자, 그리고 앞라인 만들어주시고 카르마는 스태틱이 있는 다이애나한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들 한번 살펴봐 주시고, 지금 정찰대 쪽으로 거의 한 50%, 60% 이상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들 보면서 정찰대 같은 게 몇 명이 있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 지금 만난 상대방이 정찰대를 약간 각을 보고 있는 것 같죠. 스태틱도 있고 뭐 정찰대 애들 창고에 모아두고 있고, 요거는 뭐 이 사람이랑 붙게 되겠네요.
자, 지금 세나는 당장에 필요는 없긴 해요. 자, 브라움. 지금 브라움 사준 이유는 뭐 이즈리얼을 이성을 찍으면은 이제 빙하 시너지로 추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빙하 파수꾼인 브라움을 지금 사줬고요. 브라움을 이성을 찍는다면 뭐 나머지 파수꾼 한 마리 내리고 대신 넣어줄 거예요. 브라움이 탱킹력이 진짜 좋습니다. 이성짜리에 비해 되게 좋아요. 자, 여기서는 지금 이성작을 잘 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세고, 아까 제가 6렙 기준 6렙 찍고 난 후에 만약에 약했다면 reroll 돌려줘서 조금 이성작을 해주고 세졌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충분히 셌기 때문에 지금 아까 reroll을 안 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이즈리얼 붙었죠. 그리고 애쉬까지 나왔습니다. 요러면은 이제 정찰대 각을 그냥 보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레벨업 해줄 건데 여기서 다이애나랑 카르마 팔아줄 거예요. 그리고 사정찰대 올려주시고
내 길을 벗어날 순 없지.
이렇게 다 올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쉬한테 스태틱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애쉬한테 넣어주시고 얼건을 이즈리얼한테 넣어주면 얼건도 이즈리얼한테 효율이 굉장히 좋거든요. 자, 얼어붙은 건틀렛 효과가 스킬을 사용한 후 다음 평타가 상대를 얼어붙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즈리얼의 mana가 굉장히 작으니까 이즈리얼한테 효율이 굉장히 좋겠죠. 자, 지금 타이밍에 사정찰대 플러스 얼건이즈 플러스 바루스 이성 그리고 스태틱 애쉬니까 요거는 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처럼 이자를 안 보시고 레벨업을 굉장히 빨리 해줬죠. 레벨업을 하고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주시고 계속 연승 유지. 이렇게 연승 유지하는 이자만 충분히 잘 받아줘도 충분히 돈은 잘 쌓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곡궁을 먹으려 했는데 올라프가 뺏겨버려서 녹턴을 가져왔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아지르 팔아주시고 이자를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성각을 안 볼 거기 때문에 저 바루스도 팔아주셔도 되는데 만약에 잘 뜬다면 가긴 갈 거예요. 지금 1등이고 여유가 넘치기 때문에 만약에 각이 보인다면 가긴 갈 겁니다. 자, 상대는 야스오 덱이죠. 근데 야스오한테 궁 박히기가 싫어서 나서스한테 허리띠 하나 넣어주면서 템 두 개로 만들어줬죠. 그래가지고 야스오가 나서스를 물게 되면서 쉽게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상대가 야스오 덱이면은 탱커한테 템을 몰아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딱히 살 게 없어가지고 제가 삼성각은 잘 안 본다고 했죠. 바루스 안 살 거예요.
자, 정찰대 몇 명이나 계속 봐줍니다. 이 사람은 지금 reroll 돌리고 있는데 잘 안 떴죠? 일단 저 사람 reroll이 좀 망했으니까 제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돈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자, 지금 굉장히 세서 쉽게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 사람이 정찰대잖아요. 계속 봐주세요. 자기랑 겹치는 덱은 계속 보시면서 상대가 얼만큼 잘 뽑았나, 이걸 많이 뽑았네? 계속 봐주시면 됩니다. 저도 트위치 지금 하나 나왔고요. 지금 상대방을 보시면 돈을 썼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죠. 요러면은 제가 좀 더 유리해요. 원래 여기서 reroll 돌려도 되는데 상대방이 돈을 쓰고 잘 안 뽑혔으니까 지금 계속 뽑고 있죠. 잘 안 뜨는 걸 약간 기도해야 됩니다. 일단 저는 주 딜러를 애쉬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애쉬만 잘 안 뜨기만 하면 돼요. 안 났죠? 곡궁 하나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이성작이 잘 되었고 뭐 타릭도 있었고 해가지고 제가 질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돈이 좀 더 많은 거에 감사를 하고 이제 저는 니코까지 있으니까 조금 더 여유를 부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문도 박사 2개. 일단 맹독 정찰대로 갈 거기 때문에 문도 박사 사주는 거 나쁘지 않긴 해요. 근데 지금 당장은 쓰지 않을 거라서 약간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사주겠습니다. 자, 상대는 코그모 덱이네요. 일단 루덴이 2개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센데 일단 상대 스카너도 삼성각이 보이죠. 요거는 이제 이 사람은 순방은 거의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뽑는다면. 자, 안 떴고요. 일단 50원 이자 챙겨주시고 여기선 문도 한 마리만 가져갈게요. 자, 계속 저랑 겹치는 사람 계속 확인해줘요. 근데 이 사람 잘 안 떴거든요. 그래서 저는 50원 이자인데 이 사람은 30원 이자에 저렇게 안 떴으니까 제가 8레벨 빨리 찍은 후에 빨리 돌려줘서 애쉬 찾고 뭐 트위치 찾고 뭐 신지드 뭐 타릭 요런 거 다 찾아주겠습니다. 상대는 빗덱인데 빗덱도 저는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요릭 2성 뭐 루시안 2성의 템 진짜 잘 들어가 있으면 진짜 세거든요. 상대방 루시안도 일단 1성인데 굉장히 세죠.
자, 여기서는 신지드나 아니면 연운을 가져와서 애쉬한테 주고 싶은데 연운은 일단 없고, 신지드나 아니면은 갑바 가져와서 수호천사 생각을 해도 되는데 다 뺏겼고요. 이제 남는 거 중에 그냥 아무거나 가져오시면 됩니다. 저는 음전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곡궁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음전자 가져왔고요. 이 음전자는 아마 서풍으로 바로 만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나서스한테 그 허리띠 들어가 있죠. 자, 여기서 레벨업 해주시고 reroll 다 돌려주도록 할게요. 자, 애쉬 하나 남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애쉬가 안 뜬다면 니코 박아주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애쉬가 떠줄 거예요. 정찰대 다 사주시고, 만약에 여기서 애쉬가 안 떴다면, 끝까지 안 떴다면 저는 니코 박아서 애쉬 이성 만들어주고 요걸로 조금 더 버텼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애쉬가 떠줬으니까 요거는 뭐 나중에 타릭이나 신지드 만들 때 쓰면 되겠죠. 자, 지금 넣을 게 없으니까 그냥 트위치 하나 더 넣어서 <laughs> 5정찰 때 약간 불편하죠? 넣어줬고요. 자, 상대는 지금 이수정 애쉬를 뽑았나봐요. 그죠? 네, 여기서 이제 계속 reroll 해줄 거예요. 타릭 찾을 때까지. 일단 타릭이 좀 나와야 수정 시너지를 좀 받아서 굉장히 좋거든요. 자, 상대방들 계속 확인해 줍니다. 일단 정찰 때는 아까 제가 본 한 명만 계속 겹치는데 그 사람이 아직 1성이라 지금 상대방 만났죠? 아직 1성이에요. 이래도 지면 요건 수정, 진짜 수정빨. 지금 이성작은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이걸 진다? 이겼죠? 네, 애쉬가 아마 이성이고 스태틱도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피 관리 굉장히 잘했고 지금 2등이고 55라 나쁘지 않아요. 1등도 져가지고 57 됐죠. 굉장히 비슷한 상태고, 여기서 이제 브라움도 사주시고 타릭을 빨리 찾아주셔야 됩니다. 애쉬가 그냥 어이없게 죽어버리면 딜이 거의 없거든요. 뭐 나머지 애들 이성이라 딜 준수하긴 한데 그래도 애쉬가 메인 딜이니까 조금 수정 시너지 맞춰주면 단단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템이 좀 떠주면 좋겠는데 연운이 안 떴죠. 연운이 안 뜬 대신 포온애가 떠줍니다. 포온애란 이제 뭐 뒤집개 두 개의 그 조합템을 뜻하는 말인데 그거를 포온애라고 합니다. 여기서 타릭 나왔으니까 써주시고 포온애 만들어주시고 수정 넣어줍니다. 근데 5정찰 때 약간 불편하죠. 요거 reroll 더 돌려서 이제 타릭을 빨리 뽑고 타릭이 나오면 바로 니코 박아줄 거고요. 만약에 베인이 뜬다면은 뭐 이제 나서스를 갈고 베인을 넣어줘서 6정찰대로 일단 버틸 것 같습니다. 근데 안 떴으니까 지금 당장은 앞라인 하나라도 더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말파 넣어줬고, 템 같은 경우는 거인 학살자랑 루난의 허리케인을 만들어줬는데 요 두 개가 굉장히 어울리는 템이라서 넣어줬습니다. 역시 빗덱 지금 루시안 템이 정석템이에요. 저 템 주시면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요릭템도 진짜 좋아서 이 사람은 템도 좋고 이성도 잘 띄워가지고 지금 1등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reroll 계속 해주세요. 지금 reroll 해주는 이유가 니코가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니코가 없었으면 조금 버티는 용도로 쓸 수도 있는데, 아니면은 지금 베인을 찾기 위해서라도 계속 reroll 해주는 거예요. 말파이트도 패오고 베인이나 말파이트나 아니면 타릭 아니면 트위치 이성 요걸 빨리 찾기 위해서 reroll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사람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일단 수정이 스카너인데 삼성이에요. 코그모도 루덴 두 개인데 삼성이에요. 렉사이도 삼성이에요. 진짜 세죠? 이 사람을 이기려면 일단 코그모 처음에 서풍으로 띄워야 어떻게 간신히 이길 텐데 그래도 힘들어 보입니다. 일단 상대 정찰 때는 조금 거의 죽어가는 편이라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여기서 계속 reroll 해줍니다. 구렙을 잘 안 본다고 말을 했죠. 8레벨에 안정적이게 조합이 갖춰지면 그때 9렙을 보는 편이고, 아니면 더 이상 reroll 기대치가 너무 없다 그러면은 9렙을 보는 편인데, 지금은 뭐 6정찰 때 만들었고 타릭 뽑으면은 바로 니코 써서 이성 만들 수 있으니까 그게 훨씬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는 상대 트위치가 풀템이니까 트위치 띄워주시고, 이거는 6정찰이 공속이 너무 빨라서 상대는 4정찰이죠. 이거는 트위치만 빨리 죽여준다면 쉽게 이겨줍니다. 이거 약간 트위치 안 띄웠으면 약간 불안했을 것 같긴 해요. 방금 딜 보니까 장난 없었네요. 자, 일단 여기서는 모렐로나 신지드를 생각해서 모렐로나 아니면은 이즈리얼을 생각해서 대천사나 그 두 개 정도가 가장 무난하다고 보는데, 뭐 모렐로가 안 나왔으니까 대천사를 가져왔습니다. 대천사는 이즈리얼한테 넣어주면 지금 얼건이 있으니까 효율이 극대화가 되겠죠. 자, 지금 빛 2명의 포식자 이렇게 템 넣어주시고 reroll 여전히 계속 해줍니다. 빨리 타릭을 찾아야 돼요. 자, 말파이트 2성 찍었으니까 레오나 대신에 올려주시고요. 상대는 빗대기죠. 이거 상대방 요리기 일단 빨리 죽어야 되고, 일단 타릭 궁 잘 들어갔어요. 굉장히 오래 버텨줬는데 요거는 루시안 이제 잡아주면 상대방 딜이 없어서 쉽게 이겨주겠죠. 자, 일단 여기서 또 reroll 해줍니다. 타릭 찾을 때까지 할 거예요. 타릭 1성 2성 차이가 진짜 어마어마해서 무조건 타릭은 찾고 넘어가 줄 겁니다. 그리고 아무무는 자리가 있긴 한데 아직 1성이니까 그냥 팔아줘서 트위치 사줬고요. 좀 중요한 게 아무무보다는 무조건 타릭 2성입니다. 자, 그림자. 자, 일단 코그모 띄워봤어요. 코그모 띄운 상태에서 일단 말파이트 궁 못 쏘고 바로 즉사했고요. 일단 루덴 <laughs> 두 개 그냥 다 터져버리면서 이건 못 이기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은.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누가 보내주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랑 마지막 1대1에서 그냥 2등 한다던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 루시안 진짜 장난 없죠? 템이 너무 좋아요. 자, 덤불조끼 나쁘지 않습니다.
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깔렸군.
자, 빨리 잡아주시고.
자, 여기서도 계속 reroll 해주시면서 찾아주시면 돼요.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자, 트위치 2성. 트위치 2성 노템도 은근히 강력합니다. 지금 6정찰대라 공속도 굉장히 빨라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릭은 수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냥 2성짜리 브라움한테 좀 더 탱킹 잘 하라고 건물조끼 넣어줬고요. 자, 타릭 잘 들어갔죠. 이 사람도 루시안만 그냥 잡아주면 거의 딜이 없기 때문에 쉽게 이겨주는 모습입니다.
시작하겠소.
지금 거의 정찰대 아까 보냈고 빛도 다 이겼고 그림자도 이긴 적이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포식자만 어떻게 잡아주면 되는데 포식자를 지금 아무도 못 이기는 것 같아요.
시간이 다 돼가는.
지금 킨드레드를 이렇게 옮긴 거는 그냥 루시안이 보기가 싫어서 그냥 띄웠습니다. 이걸 루시안을 안 띄우고 다른 애 띄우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루시안 띄웠어요. 자, 보내줬고요. 이제 남은 거는 포식자와 빛덱. 근데 상대 빛덱도 생각보다 강력했는데 삼성짜리 많은 포식자한테는 비비질 못하죠. 자, 여기서 reroll 해주면서 타릭을 계속 찾아주셔야 됩니다. 타릭 안 나왔죠? 이 사람은 신지드도 이성의 모렐로 수호천사. 지금 남은 사람들 템이 둘 다 너무 좋아요. 일단 이루덴부터 사귀고, 일단 신지드 템도 사귀고, 뭐 스카너 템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일단 구원 굉장히 좋고, 피바라기 렉사이는 나쁘지 않아요. 삼성이니까. 그리고 이 빗덱도 굉장히 템이 좋아서 일단 매칭이 굉장히 잘 됐죠. 일단 저는 클론을 만나서 조금 살살 맞았는데 이러면은 2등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타릭이 나왔기 때문에 타릭 2성 띄운다는 생각으로 일단 타릭 먹어주도록 할게요. 타릭 가져왔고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reroll 좀만 더 해볼게요. 타릭이 떴죠. 이러면은 타릭을 갈고 저 타릭을 사서 니코를 박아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타릭한테 총검은 진짜 의미가 없죠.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이 총검은 그냥 풀템인 이즈리얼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코그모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근데 상대가 피했네요. 피할 그게 되죠. 이거는 맞추는 게 솔직히 더 어렵기 때문에 상대가 잘 피했고, 요거는 아마 뛰었어도 졌을 것 같긴 해요. 상대방 템이 너무 좋아서 신지드 혼자 아마 다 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정찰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말을 좀 못하고 있는 점 양해해 주세요.